안녕하세요. 저는 홍보부 신입사원 김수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시설부 정기직렬 신입사원 박민홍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보안부 신입사원 김민수입니다.
저는 이번이 두 번째 직장이라서 이직을 했었는데 첫 번째 이제 회사를 준비할 때는 일 년 정도 공부를 해서 입사를 했었고 그 다음에 회사를 다니면서 한 사 개월 정도 공부를 해서 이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총 세 군데에서 인턴을 했었는데 어, 한국전력공사, 한국수자원공사, 한국수력원자력 이렇게 총 세 군데에서 총 십 개월 동안 인턴 근무를 했었습니다.
네네.
어, 제일 먼저 기억에 나는 게 이제 마지막 한국수력원자력이라는 기관에서 네, 외부 업체 인원들을 이제 제가 인수하는 그 업무를 수행했었는데, 그때 매뉴얼을 제가 그 철저히 숙지한 다음에 그 절차대로 진행을 한 것을 이제 실제 한국마사회 면접을 볼 때, 어, 제 정기 직무 같은 경우에서 매뉴얼에 따라서 업무를 수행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직무 강점을 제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 경험을 근거로 말했던 것이 면접에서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대학교 때 한국마사회에서 피에이를 했었는데 당시에 고객과의 접점에서 좀 좋았던 경험이 많았어서 아, 한국마사에 입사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아, 저는 우선 자기소개랑 입사해서 하고 싶은 일, 그리고 직무상에 제가 갖고 있는 단점이랑 극복 방안 이런 게 나왔어요. 수직적일 거라 걱정을 저도 했었는데 막상 들어와 보면 그냥 똑같이 사람 네, 사는 데니까 그냥 되게 자유롭기도 하고 음, 그렇게 느꼈어요.
네네. 사람 사는 데서 똑같다? 네.
그 저희 회사 시험 과목이 엔씨에스랑 전공 과목이 이렇게 오십 퍼센트씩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 이직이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엔씨에스보다는 그 시간 대비 좀 아웃풋이 좋은 전공 공부에 많이 투자를 했었어요. 저는 행정학 시험을 쳤었는데 그때 이제 공시 쪽으로 유명한 신모 선생님 인터넷 강의를 들었어요.
네. 아, 네네. 신땡땡 선생님께서, 네.
저는 엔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어떤 분야에 잘하는지 먼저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선 피셋이랑 이제 모듈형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자기가 암기가 좀 강하다 싶으면 모듈형에 좀 쏟고, 저는 그런 편은 아니어서 피셋에 완전 몰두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네.
피셋 안에서도 이제 언어 논리, 자료해석, 상황 판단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좀 자, 숫자에 강해서 자료 해석에 좀 강점이 있다 보니까 나머지 영역에서는 많이 버리는 훈련을 많이 했고 자료 해석은 다 가져가자 이렇게 엔씨에스를 공부할 때 훈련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어떤 전략을 갖기보다는 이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없었고 제가 가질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공부에 투자하자는 생각이었고, 그래도 그나마 엔씨에스보다는 전공이 좀 더 시간 대비 효율이 있으니까 전공 시험에 많이 투자해서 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이티 전반적인 분야에 대해서 하고 있고, 준비하실 때는 정보처리 기사랑 정보보안기사 필기시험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마 공원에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산책할 코스가 되게 많아요. 포니랜드도 있고, 어, 마방도 있고 이렇게 구경거리가 많고 또 이제 어린이집이랑 이제 은행도 회사 안에 있어가지고 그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나 뭐 은행 업무가 급히 생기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설을 이용할 수도 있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신입사원 입장에서 가장 큰 혜택은 아무래도 사택을 주니까 이제 멀리서 오더라도 사택에서 살 수 있어서 이제 금전적인 그런 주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제일 큰 장점이라 생각해요.
제가 식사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점심 <laughs> 식사가 그 좀 이, 이 돈으로 이게 이렇게 먹어도 되나 할 정도로 되게 잘 나오고, 두 번째로는 또 풍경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희 저 이별관에서 일하는데 앞에 그 나무 이렇게 숲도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잠깐 나와서 쉴 때 기분 전환도 많이 되는 것 같아서 두 가지가 저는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 차장님이 굉장히 리더십이 뛰어나셔가지고 믿고 제가 업무를 수행할 수도 있고, 차장님이 계실 때 일을 진짜 이분께 많이 배워야겠다 이 생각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제가 얼마 안 됐지만 그래서 리더십 있는 차장님 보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차장님 리더십도 좋고 그 아래 이제 과장님들도 굉장히 다 업무 수행 능력이 뛰어나시고 친절하시고 또 저에게 항상 제가 하고 있는 일에 이렇게 지장이 안 가도록 이렇게 항상 배려해 주시기 때문에 업무 환경으로는 저는 정말 너무 감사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홍보부는요, 이제 아무래도 비전 홍보를 진행하니까 뭐 마사회 티비를 운영하기도 하고 다른 이제 기자님들을 상대하기도 하고 그런 업무를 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좀 딱한 분위기이기보다는 조금 더 소통도 잘 되고 좀 자유롭고 이제 업무 자체도 굉장히 흥미로운 편이에요.
어떤 부분이 흥미로운지 알 수 있을까요?
음, 아, 얼마 전에 이거 그 마사회 티비로 그 강한 선수라는 분이 오셔서 말을 타는 거를 찍었는데 팬이라서 약간 그런 분들을 실제로
네. 아, 듣는 것도 뭔가 신기했고 재밌었어요.
저희 팀장님은 여섯 시가 되면은 민수씨 짐 싸! 라고 하십니다. 그럼 저는 네, 저는 여섯 시에 집에 갑니다.
아, 아, 칼퇴 보장?
그리고 저희 부서에는 굉장히 배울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이제 뭐 아실 만한 분들은 아시는 자격증들을 많이 따고 계신 분들도 있고, 회사 교육이나 아니면 본인의 어, 따로 교육을 하셔서 계속 교육에 수강을 하시고 관련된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거를 다들 저희 업무의 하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어서 어, 좀 더 오늘보다 내일이 더 축적된 지식으로 좀 정보 보안을 안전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회사를 다니고 있고, 그게 저희 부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주변의 친구들은 가끔씩 생소해하는 경우도 있는데 주로 이제 연령대가 저희 어머니 아버지 세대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 그리고 되게 이미지를 좋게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특히 제가 입사했을 때 어, 이렇게 주변에 자랑하기 되게 좋았다, 다들 너무 축하한다고 하더라 이렇게 말했을 때 아, 회사가 브랜드 가치가 되게 높다는 거를 그때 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저녁을 먹으면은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제가 일단 고무장갑을 먼저 끼고 있었는데 이제 <laughs> 취직을 하고 나서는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슬슬 눈치를 보면은 어머니께서 이제 시선을 아버지께 돌리고 이제 <laughs> 예, 약간 식으로 아, <laughs> 그냥 일하고 왔으니까 쉬게 해라 약간 이렇게 되게.
네. 네. 아, 아, 이거 약간 그런 식으로 집안의 그 리더가 바뀌어, 바뀐 느낌으로. 아,
네.
이제 보통 집에 오면은 이제 하층민이었었는데 지금은 뭐 김씨네 왕자님으로 살고 있습니다.
아, 여기 혹시 공공기관에 취업하면 보통 다 이렇게 신분 상승의 꿈을 이룰 수 있나요? 집안에서?
집안에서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집 안에서 정도는.
아, 집안에서의 신분 상승? 아,
공통 자격 요건이라고 한국사랑 컴퓨터 활용 능력, 그리고 토익 스피킹이 웬만하면 많이 들어갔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요. 토익은 이천이십이 년 당시에는 팔백오십 점 넘으면은 이제 대체적으로 다 이제 서류 학-, 자격 요건이 됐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천이십삼 년은 또 모르겠으니까 이제 지원자분들께서는 또 한번 찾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국어 케이비에스 능력시험도 자격 요건에 어디에나 다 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걸 따진 않았지만 자기가 원하는 목표 지점에 가는 그 기업이 있으면은 그 기업 기준에 맞춰서 내가 이 자격증 몇 개를 따야겠다 하고 기간을 잡으셔서 이제 자격증을 준비하시면은 취업 기간을 이렇게 단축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무직이다 보니까 이제 기사 자격증은 없는데 그 처음에 취준할 때 좀 보수적으로 다 준비해보자 해서 그때 컴활, 토익, 한국사 이렇게 기본 자격증이랑 사회조사 분석사, 한국어랑 회계관리 자격증, 오픽 이렇게 땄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저희 같은 경우에 기사 자격증은 두 개까지 있으면은 서류에서 가점을 받는 걸로 알고 있고, 저희 직군 같은 경우에는 정보보안 기사라는 자격증을 취득을 해야지 지원할 수 있어서 기본적인 자격증은 가진 상태에서 플러스 알파로 정보보안 기사만 취득하시면 지원하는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제일 좋은 장점은 어, 기다리는 시간이 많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저희의 주말은 월화이기 때문에 뭐 스키장을 가더라도 그냥 저희는 그냥 거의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기다리는 걸 모르고 이제 계속 뭐 스키도 탈 수 있고, 그리고 또 회사 복지 중에 이런 관련된 복지가 있어서 뭐 스키나 이런 걸 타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좋은 점이 많으니까 어떤 동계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저희 회사가 좋을 것 같고, 단점이라면은 맛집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좀
아,
음, 맞아.
아,
주간에 닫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월화는 굉장히 장점이 큰 근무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게요. 월요병이 없으시겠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 대신 수요병이
수요병이.
수요, 맞아.
아,
수유병.
사실
여기는 그럼 마사회는 수유병이 있는 걸로?
우선 들어오시면 경마라는 걸 보는 게 되게 흥미롭고 약간 저도 입사하면서 재밌다고 느, 느낀 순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컸었는데 저희 한국마사회는 특히 그 선배님들이 정말 잘해주시고 되게 좀 수평적인 분위기에서 이제 질문을 해도 잘 대답해주시고 업무도 굉장히 많이 분리가 돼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받아서 선배님들에 대한 그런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공공기관끼리를 비교하는 것보다는 생각보다 한국마사회라는 회사가 어, 회사도 그렇고 직원분들도 유연한 사고를 갖고 계셔서 어, 들어오셨을 때 어, 압박을 하는 게 아닌 같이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는 선배님들이실 거고, 저희 셋을 포함해서 그럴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저희가
네. 뭐
아,
어, 면접 스터디를 같이 했었는데 그 당시에 면접 스터디가 끝났을 때 했던 말이 꼭 구월 삼십일에 한국 마사회에서 만나자라고 했었는데, 사실 다 그때 각자 어, 아, 내가 이 회사를 다닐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 하지 못했을 텐데 정말 간절히 원하면 되니까 어, 취업을 지금 준비하시거나 저희 회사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도 그 목표를 어, 믿음을 잃지 말고 계속해서 열심히 해서 같이 저희 회사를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해 오신 게 있으실까요? 아, 네네. 다 같이 보자. 네.
한국마사회 화이팅!
한국마사회 화이팅!
대한민국 말산업 화이팅!
대한민국 말산업 화이팅!
있어요?
아,
여기
팀원을 어떻게?
아, 조장님이 여기
조장님이시거든요.
아, 저는 기준은 딱 하나였습니다.
계셨구나.
직렬 다르게 해서 해야 같이 할 때 이제 서로 경쟁을 안 하니까 네 가지 다 다른 직렬로 해서 모여서 제 시간에 맞는 시간대에 <laughs> 있는 분들을 모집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었는데 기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네 명이 전부 다 합격했다 해서 너무 그때 진짜 신기했어요.
정말 네. 이렇게 모인 것도 사실 여기 와서 어 생각해보니까 우리 그때 스터디 같이 했었네 이런 엄청 소름
네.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오.
돋았어요. 여기 오자마자.
막상 들어와서 그렇게 친하게 안 지냈구나. <laughs>